네.
고등학교 다닐 때 타던 자전거 있잖아요.
어?
그거 버렸어요?
어디, 뭐라고요?
아빠 그 고등학교 같은 데 다닐 때 타던 자전거 버렸어요?
고등학교 다닐 때는 자전거를,
아, 그 접이식 있잖아요.
아, 접이식 자전거는 있지.
아, 그거 있잖아요. 아, 이거
어, 근데 그거 바퀴 바람이 빠져가지고, 어, 그리고 그게 위험해, 타기가.
못 고쳐요? 아, 그래요? 고쳐달라고 해서 아빠, 아빠한테 고쳐달라고 해서
그거가 바퀴 지름이 작아가지고 턱이 있으면 바로 앞으로 꼬꾸라져. 그래서 그거를 어디서 타냐, 어, 그걸 어디서 타냐면 버스 타거나 지하철을 탈 때 그 환승 있잖아.
그래, 그거 타고 다니는 게 나아요? 네. 네.
그럴 때만 타는 거야, 그게.
아니, 자전거 타고 중학교 가도 돼요?
어?
본인은 자, 솔직히 말하면 중학교 어디 건데도 멀어요.
어, 그래. 자전거 타고 가도 되는데 자전거 탈 때 주의점은 그게 장식들을 애들이 훔쳐가더라고.
왜요?
뭐 후레쉬라던가 깜빡이 뒤에 깜빡이라던가.
왜요?
그 아빠도 잘 모르겠어, 왜 그런지. 걔랑 비슷해, 네 친구.
무슨 거죠?
거기 힐스테이트에 있던 애.
그니까요, 걔.
어. 아, 우리 건이는 그게 이해가 되니?
아니에요. 아니요?
이해가 진짜 안 돼, 아빠는. 그게 왜 그런지, 왜 그렇게 하는지. 뭐 추측하기로는 우리가 못 가진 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해코지 한다는 그런 마음인 건 알겠어.
솔직히 걔는 형만 없었으면 제가, 제가 진짜 걔 때렸어요, 가서. 아니, 진짜 웃기는 게, 자기 형만 믿고 그러고,
아, 형만 믿는 게 아니라 걔가 만약에 정상적인 사고관하고 가치관을 갖고 있으면 친구 걸 그렇게 훔치면 안 돼.
형은 뭔 친구 아니야.
그러니까 앞쪽 봐야 돼. 근데 아빠가 보기에는 그쪽에 부모님이나 걔 가정 환경이 아빠가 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, 걔를 가르치기에는. 근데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아. 건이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부족한 게 되게 많거든. 그래서 그 부족한 것들을 가족들 간의 교류나 아니면 친구들 간의 교류로 사회성을 길러야 돼. 아, 이거는 하면 안 되는구나. 이거는 이 정도에서 조절해야 되는구나.
아빠,
어,
보통 마리오 카트는 친구가 오면요, 저희 집에 오면 해요.
어, 어?
아니, 작년에 친구들 많이 왔었잖아요.
어.
그럴 때 많이 했어요.
그래. 그것도 뭐 사회성의 일환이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혹하잖아.
오늘 한 명 왔었어요.
아, 오늘 한 명 데리고 왔었어?
네.
어.
거의 일 년 만에 왔어요, 걔.
음. 그 마리오 카트 했어?
예.
어, 잘했네.
게임하고 하는 것 여기까지 하고 있다는 그 마리오 카트 하자 그래서 했어요.
그래. 그래서 마리오 카트가 그게 껴져 있었구나.
네. 보통 제대 아니면 안 끼죠, 저는.
음,
구월 이십일 날이 기대되네요, 저는.
그래?
송구전성 정, 성수전설.
어, 앞에 보면서 가야 돼, 거나.
네.
아빠가 얘기하는 건 다 들으니까.
송구전성 성수전 가세요, 제대전설.
어,
아빠 이번에 제대전설 우리 필수 네코 센터랑 리뷰 커버한 거 있던 것 같던데요.
네. 아, 그래.
좀 해주세요.
보고.
약간 이 제가 딱 유튜브로 약간 사진만 봤을 때 뭔가 느낌이 좀 어, 아 이거 어렵겠다 이 생각도 있고요.
음,
올 때마다 제가 항상 했던 있어요.
뭐, 그럴 수도 있지.
그 우리 전투 이럴 때 박자가 주어지거든요.
음,
내려서
자전거.
아빠,
네.
저는 뭐지? 처음에 그 스탠드 같은 영상 그거 보고 형 마지막 거 보고 현기증 날 것 같았어요.
네.
리모델링 됐나 봐.
마지막 뭐지?